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제 책 쓰리디에스 Max 이천구 이천십 초급편, 이 책에 그 모델링 쪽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그 무료 동영상으로 이 책상 서랍이나 아니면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소품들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모델링하는 방법을 한 단계 한 단계씩 여러분들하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제가 이번에 만들 이 서랍장은 확대해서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두 개의 서랍으로 되어 있고, 이걸 이렇게 회전시켜 보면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막혀 있고요. 자, 앞면엔 이렇게 두 개 서랍장이 있죠. 자, 이게 어디까지나 그냥 보이기 위한 인테리어 모델이기 때문에 이 서랍장이 선택되고 여기서 이동이 될 때 이 서랍장이 내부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외부만 이렇게 모양이 보여지는 형태로, 어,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가장 간단한 모델링의 하나로 여러분들이 제 책의 초반부만 보시면은 쉽게 하실 수가 있는데, 에, 문제는 할 줄은 아는데 직접 만들려면은 뭔가 약간 부족한 그런 느낌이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델링을 할 때 뭔가 부족하다는 느낌을 좀 채워드리기 위해서 이런 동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편에서는 나무 무늬를 입힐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입히면은 서랍장에 가장 예쁘게 현실스럽게 나무 무늬를 입힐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모델은 지우고요. 제가 그냥 쓰리디 맥스를 리셋을 하겠습니다. 리셋을 하면 이 맥스를 껐다 켜는 것과 똑같은 효과가 나죠. 예. 자, 이제 제가 저희 그 홈페이지 자료실란에 있는 도면을 한번 쭉 볼게요. 그 자료실에 보시면은 피디에프 파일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첫 번째 페이지에 보시면은 수납함 만들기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수-, 치수들이 나와 있습니다. 우선 정면에서 보-, 봤을 때 이 수납장은 높이가 오백사십, 그러니까 오십사 센티미터 그 정도가 되고, 깊이, 그러니까 정면에서 뒤쪽으로 들어가는 깊이는 사백사 밀리미터. 원래는 이제 사백 밀리미터에서 끊으려고 했는데 뒷판이 이렇게, 어, 뒷판이 좀 있어가지고 사백사 밀리미터가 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제일 먼저 바닥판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판의 치수는 여러분들이 도면을 통해서 유추하실 수도 있고 제가 문서 밑에 이렇게 써놨습니다. 자, 이제 바닥판을 만들 건데 삼백팔십 곱하기 삼백팔십 곱하기 오십 박스 한번 만들까요? 박스 그냥 여기다 대충 만들어도 돼요.
이 snapping을 켜도 되고 꺼도 되는데 여기서는 어, 우선 한번 제가 대충 만들었습니다. 이걸 원래 modify 하려면 이 modify 패널에 가서 여기서 바꿔야 되는데 방금 제가 만든 패널이 있을 때, 자, 요거 다시 지우고요. 이렇게 아무렇게나 이렇게 아무렇게나 박스를 만들고서 이렇게 그냥 박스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박스를 만드는 상태에서 여기서 바꿔도 첫 번째는 바뀌어요. 제가 패널을 바꾸거나 물체를 바꾸기 전에는 여기서는 현재 바로는 바뀝니다. 이렇게 해서 삼백팔십 곱하기 오십 바로 바뀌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박스를 이번에 두 번째 수평판이 있네요. 수평판이 사백 곱하기 사백 곱하기 이십 수평판이 있는데 제가 그냥 대충 대충 그냥 만들고요. 여기다가 사백 치수 넣고요. 사백 넣고 이십을 넣습니다. 이렇게 넣으면 바뀌긴 하는데 요걸 바꾸기 전에 이렇게 바꾸기 전에 패널을 modify 패널로 이동했다가 아니면 다른 패널로 이동했다가 다시 create 패널로 오면은 지금 만들어 놓은 이 물체의 치수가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원론적으로 할 때는 modify 패널에서 바꾸는 게 더 좋겠죠. 자, 요거 지우고요. 다시 다시 다 지우, 지우겠습니다. 다시 박스 눌러서 대충 만들고 요 패널에서 하셔도 되는데 가급적이면 modify 패널 오셔서 삼백팔십, 삼백팔십, 오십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이제 문제는 위치. 현재 이 박스의 위치는 어떻게 됐느냐? 제가 이 박스의 치수는 다 됐는데 이제 이 박스의 위치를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Select and Move 요 아이콘에 가서 오른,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위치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이게 손으로 입력하면 정확하겠죠. 저기 absolute, 즉 월드 좌표계에서는 영, 영, 영 예, 치수가 맞게 들어갔네요. 다행히. 자, 이제 바닥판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다시 create 패널 와서 박스 선택하고 뭐 그냥 대충, 예, 여기 여기서 바꿔도 되는데 modify 패널 오셔가지고 박스의 높이 이십이죠? 이십 바꿔줬습니다. 자, 박스의 위치는 Z 값으로 오십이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요 Select and Move 아이콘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여기서 Z 값을 오십으로 이렇게 입력해 줬습니다. 자, 이제 됐습니다. 자, 이제 만들어졌는데 자, 요거를 또 만들기가 귀찮으니까 Shift 눌러서 카피해 줍니다. 그냥 뭐 대충, 뭐 대충. 예. 예. 위 상판이 세 개가 있으니까 바닥, 중판, 제일 위에 상판 세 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카피를 해줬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요 가운데 판은 조금 작죠? 예, 삼백육십으로 양 폭이 좀 줄어들어서 삼백육십으로 좀 작아집니다. 나머지 치수는 같고요. 어, 위치가 요게 요 판이 삼백팔십에 놓여야 된대요. Z값이. 그래서 제가 삼백팔십에 옮겨놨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제일 위에 있는 판은 오백이십에 놓으면 되겠네요. 예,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상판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측판이나 그런 것이 없이 우선은 상판이 이렇게 완성이 되고, 자, 여기서 한번 볼까요? 이게 조금 보기가 안 좋으니까 제가 물체를 다 선택해서 이렇게 색깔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리드 꺼볼까요? 프론트 창에서 봤을 때 바닥판, 다음에 바닥판 위에 있는 바닥판, 다음에 중판, 중판의 측면이 이렇게 깎여 있죠? 중판의 측면이 이렇게 깎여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 밀리미터씩 깎여 있어요. 즉 여기에 나무판이 또 놓여서 무게를 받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위에 상판은 바닥판과 같은 크기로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닫고, 자, left 창에서 봤을 때 앞에서 봤을 땐 깎이지만 옆에서 봤을 때는 깎이는 게 없죠. 다 똑같이 일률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측판을 한번 제가 작도를 해볼까요? 측판 작도. 옆면에서 봐서 똑같이 박스로, 이번엔 좀 다르게, 아까는 크기를 입력하고 위치를 이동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크기를 입력하지 않고 직접 여기서 snap grid를 켜두고서 이렇게 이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옆에 측편, 측면판을 이렇게 제가 위치를 줬어요. 자, 여기 바닥까지 내려오면 안 되죠. 여기에 하판에 얹혀줘야죠. 여기까지만 딱 놓습니다. 손을 뗐습니다. 그리고 높이는 이십으로 입력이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측면판을 하나 제가 입력을 했습니다. 측면판은 사백오십 곱하기 사백 곱하기 이십. 자, 지금 측면판이 이렇게 놓였는데 문제는 여기 가운데 놓였다라는 게 좀 문제죠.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이 옆으로 이동을 시켜줍니다. 자, 자, 이게 지금 그리드가 꺼져 있어서 그리드가 안 보여서 좀 문제가 있네요. 자, Z 누르고 다시 그리드를 켜서, 아, 예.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지금 측면판의 위치점이 어떻게 됐냐 하면은 바로 요 사이에, 그리드와 그리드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요. 이 오리진이. 이렇게 되면은 제가 이동할 때 정확한 위치에 안 맞게 됩니다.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키보드로 입력하시면 되겠죠. 예, 여기 오른쪽 버튼 눌러서 어, 측면판의 위치가 예, X 값으로 마이너스 백팔십 나가면 되겠네요. 예. 자, 이제 또 한번 측면판 하나는 이제 완성이 됐는데 이 옆에 측면판도 또 작도해 줘야 되느냐? 뭐 그럴 필요 없겠죠. 자, 요거 그대로 끌고 갑니다. 그대로 끌고 가서 여기다가 딱 내려놓습니다. 예, 카피 형태로, instance 아니고 카피 형태로 이렇게 놨습니다. 자, 여기 확대해서 보시면 이 측면판이 조금 위치가 안 맞죠? 자, 여기서 다시 이렇게 해서 놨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그리드 때문에 안 보이는데, 이게 맥스가 그리드가 켜져 있으면 물체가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데 그거 뭐 이해를 해주시고, 이렇게 완전히 보실 때는 그리드를 잠깐 G키로, 키보드 G만 누르면 나왔다 들어갔다 하니까 요걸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측면판 양쪽에 이제 올바르게 놓이게 됐습니다. 자, 이제 해줘야 될 거는 뒷판과 전면판이죠. 자, 이제 요거를 음, 요 창을 다시 그대로 해서 이번에는 전면판 여기 치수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여기서 긁어다 하면 되겠죠. 위치는 나중에 이동하면 되니까. 자, 수치를 입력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깊이는, height는 여기 그냥 대충 뭐 이렇게 아무 값이나 주고 이렇게 해서 전면판 놓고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물체가 어디 만들어졌느냐? 예, 뻔하죠? 여기 가운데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가운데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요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Modify 패널 가서 수치 여기 하이 높이를 두께를 이렇게 이십으로 주고요. 밑에 판도 이렇게 해서 어, 좀 부족하니까 이십으로 이렇게 놨습니다. 자, 이제 요거를 앞으로 끌어당기면 되겠죠? 자, 이렇게 앞에 딱 맞게, 예. 다시 앞에 판도 딱 맞게, 예. 이렇게 끌어다 놨습니다. 자, 요 창을 확대해서 한번 잘 됐는지 볼까요? G키 눌러서 꺼주고요. 자, 여기 일자로 이렇게 딱 붙어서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번에는 perspective 창을 통해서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Orbit, 컨트롤 R 눌러서 Orbit. 자, 잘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잘 만들어지긴 했는데 문제는 요게 요렇게만 딱 붙어버리면 만약에 색깔이 다 같다, 이렇게 세팅해 놨을 때 렌더링 하면 앞에 뭐가 있는지 안 보이죠. 그래서 서랍도 이럴 때는 꽉 끼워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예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서 양쪽으로 이 밀리미터씩, 그래서 백이십이 아니라 백십육, 다음에 삼백육십이 아니라 삼백오십육, 이렇게 양쪽 사방으로 다 이 밀리미터씩 깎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것도 삼백육, 삼백오십육, 네, 이렇게 해서 깎아줬습니다. 예, 잘 됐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뒷면판, 뒷면판 아직 비어있죠? 뒷면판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뒷면판 그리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뒷면판은 완전히 포함돼서 두께만 사 밀리미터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완전히 포함되는 게 프론트 창에서 그리면 좀 쉬울 것 같네요. G키 누르고 그 다음에 Create에서 박스 놓고 이렇게 해서 네, 완전히 포함되죠. 모든 면을 다 포함시키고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높이는 우선 여기서 오백 밀리미터 입력해 줬는데 Modify 패널 가서 요거 뭐 사 이렇게 입력해 주면은 딱 됐습니다. 자, 문제는 여기서 가장 가운데 생긴다라는 거. 자, 이거를 우리 뒤로 밀어줘야죠. 이렇게 밀어줬습니다. 자, 이제 꼼꼼하시게 그냥 이렇게 놔둬도 되는데 꼼꼼하시게 하시려면은 요게 뒤로 가야 돼요. 여기 지금 이렇게 목재끼리 겹쳐버리면 안 되겠죠? 여기 지금 이렇게 겹쳐지는데 이걸 꼼꼼하게 하려면은 사 밀리미터만큼 뒤로 후퇴해 줘야 됩니다. 후퇴해 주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문제는 여기서 사 밀리미터를 무브 값으로 여기서 Y 값을 사 밀리미터로 더 밀어줘도 되고, 이 Y 값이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우리 복잡하게 좌표계 얘기하지 말고요. 사 밀리미터로 밀어줘도 되는데 우리 복잡하잖아요. 계산하고 gizmo 또 세팅해야 되고 우리 좌표계 없는 거가 우리 모토니까, 자, 이런 걸 하실 때는 어떻게 하면 좋느냐, 간단하게 이렇게 놓으려면 기준면으로 바꿔버리면 됩니다. 어떻게? 예, 백팔십 도 회전, 회전해 볼까요? 회전 스냅 켜주고요. 백팔십 도만큼 정확하게 회전시켜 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회전시켜 버리면은 요게 기준면에서 요 물체의 뒷판, 뒷판의 기준이 뒷판의 기준이 이쪽으로 바뀌었습니다. 바로 그 피벗 포인트가. 그러니까 아까는 피벗 포인트가 이쪽에 있으니까 면에 바깥에 있으니까는 안에 겹쳐서 들어왔는데 우리 요 안으로 백팔십 도 회전해서 gizmo를 이 안으로 끌어들여 줬어요. 그러니까 이쪽 경계면이랑 딱 일치하게 만나게 되죠. 예. 조금 복잡한 내용인데 아무튼 gizmo를 이렇게 이동을 안 시키고 그냥 뭐 회전만 시켜서 우리 물체와 물체가 겹치지 않게 정확하게 닿게 우선 작도를 했습니다. 자, 여기 창 minimize 시키고요. 자, 이제 됐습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모든 작업이 일단 기초적으로, 기본적으로 끝난 거고요. 자, 여기다 이제 문고리. 문고리는 여러분들이 편하시는 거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요거 놓고 원하시는 모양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 저는 뭐 여기서 스피어 이렇게 해서 스피어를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자, Z 값으로 좀 크게 놓고 이렇게 해서 요만큼 만들어 줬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만드실 때 주의할 점, 이 상자가, 상자가 보통 물체가 배치될 때 상자가 전체가 보이게 되지 문고리만 확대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고리가 지금 여기서 크게 놓고 봤을 때는 정교한 게 좋겠지만 우리가 보통 이렇게 안 보거든요. 보통은 이만하게 보거든요. 아무리 확대를 해도. 그렇기 때문에 이 문고리가 지금 이렇게 세그먼트 삼십이를 차지하고 있으면 상당히 큰 거예요. 그러니까 모-, 모델링 하는데 비용도 많이 들고 렌더링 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기 때문에 간단하게 열 개? 아니요, 한 열두 개 정도로 이렇게 해서 한번 배치를 해봤습니다. 이 정도가 적당할 것 같네요. 예. 이렇게만 해줘도 문고리로서 보통 렌더링해서 봤을 때, 아, 지금은 안 보이겠죠? 렌더링해서 봤을 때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아, 지금 왜 안 보이느냐? 예, 상자에 가운데 생겼으니까 당연히 안 보이겠죠? 자, 요거를 앞으로 좀 끌어내 줄게요. 자, 무브 명령을 써서 여기서 윈도우 확대하고, 자, 이렇게 제가 끌어냈습니다. 자, 다시 놓고, 예, 여기서 요만큼만 렌더링 돼서 보여도 충분히 우리가 아, 문고리 손잡이가 있구나 그런 걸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예, 우선 뒷판이 이게 색깔이 이렇게 되니까 조금 거슬리네요. 자, 요거 modify 패널 가서, 자, 우리 아까 다른 색이랑 일치를 이렇게 시켜줬습니다. 자, 이제 문고리가 좀 정밀하게 작도를 해주려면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예쁘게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해주시면 되는데, 문제는 크게 보이질 않으니까 무슨 데코레이션을 해도 그닥 눈에 잘 띄진 않는다라는 거, 그거를 꼭 기억을 해주시고, 데코레이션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우리 여기서 sphere로 만든 요 문고리, 요거를 modify 패널 가도 별로 바꿀 게 없어요. 이거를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제 책 백사 페이지서부터 나오는 삼 차원의 자연스러운 모델링을 통해서 그 editable poly나 patch, 뭐 mesh 원하시는 모양으로 바꾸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그 이천십사부터는 그래파이트 모델이 요게 많이 사용되면서 editable poly 모델을 가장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editable poly 모델로 바꾸고 이렇게 modify 패널 가서 soft selection 놓고 엣지로 할까요? 예. 아, vertex가 낫겠네요. 예, 여기서 예, 이렇게 제가 soft selection을 켜가지고 여기서 딱 선택을 했어요. 선택했는데 선택한 영역을 조금 좀 키우고 싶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뒤로 좀, 지금 이럴 때 그리드가 켜져 있으면, 어, 좀 사뭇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리드는 왜냐하면 이 물체보다 상당히 크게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드를 잠시 꺼주시고 이렇게 쭉 늘려주세요. 그 다음에 앞부분을 선택해서 반대로, 예, 손잡이 이렇게 움푹 들어가는 거, 이런 모양 설정해 주시면 되겠죠? 예. 자, 뭐 이 정도만 해놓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후퇴했으니까 요만큼 이렇게 잡아 뽑아줍니다. 문고리가 너무 들어가 있으면 또 보기가 안 좋겠죠? 자, 이제 어, 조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좀 불편한데 다시 vertex 선택하고 이번에 soft selection 꺼주고서 요 줄만 이렇게 선택하고서 scaling을 써서 요, 요 차원에서 해야겠네요. 여기서 이렇게 좀 움푹 들어가게, 예, 이렇게 모델링을 해봤습니다. 이러면 이제 잡기 편하고 잡아뽑기 편하겠죠? 예, 이렇게 해서 double poly 끄고요. 명령어도 다시 복귀시켜 놓고, 자, 이렇게 해놓고 요거 물론 shift를 써서 복사하면 되겠죠? 복사할 때 이렇게 해서 카피 해도 되고, 저는 이럴 때는 가급적 instance를 해주고 싶어요. 왜냐하면 한 모델의 모양을 바꿨을 때 이 모델도 같이 따라오는 형태로 변하면은 무척 좋겠죠? 자, 여기서 창을 크게 해놓고, 예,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해봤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확대를 해놓고 instance 모델로 만들어 놓으면 제가 여기서 edit를 선택해 놓고, 자, 여기 구, 줄이 두껍게 됐죠? 이건 무슨 얘기냐? 이건 나만 쓰는 게 아니다. 여러 사람이 같이 쓰는 거다. 즉 다른 모델로 복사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자, vertex 선택해서 한번 바꿔볼까요? 쭉 누르면 요것만 바뀌는 게 아니라 이것도 바뀌겠죠? 예, 이렇기 때문에 똑같은 부품을 쓸 때, 그럴 때 똑같은 부품을 쓰는 모델이다. 그럴 때는 instance로 카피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간단하게나마 서랍장을 만들어 봤습니다.